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별태자, 별, 나, 자기라는 뜻이죠. 대, 우리가 뭐 어떤 대, 탁자 뭐 이런 뜻이 됩니다. 일사 이런 의미를 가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별이고 나라는 의미로 주로 사용됩니다. 이게 뭐냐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사사사자라 그랬죠. 그죠? 나의 하나님 십자가에서 하늘의 밀월로 죽으실 때 그분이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고 나라는 의미로 쓰인다 그랬죠. 그분이 나의 하나님 하면서 크게 부르짖으셨다 이런 뜻이죠. 골고다 언덕, 마을 성문이 되겠죠. 성문 밖이겠죠. 영문 밖이겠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십자가가 뭡니까? 망대죠. 망대, 대, 돈대, 탁자, 능, 예수님의 무덤이 있는 곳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나라는 의미가 가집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지, 부르짖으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으시는 예수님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럼 쉽게 해석이 됩니다. 크게 소리치셨다. 내가 모태에서 날 때부터, 자 나중에 보면 모태 할 때 요겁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짖을 때 관련된 육체가 뭐죠? 모태죠, 태. 모태에서 날 때부터 의지가 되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 왕 야곱, 야곱에서 나온 이게, 이게 발람이 이야기합니다. 야곱에서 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서 별이 나온다. 그 사람은 뭐냐고? 이스라엘 왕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별이 됩니다. 모태에서 날 때 뭡니까? 모태에서 나온 예수님께서 모태에서 날 때, 베들레헴에 날 때 뭐, 뭐가 있었습니까? 별이 있었다는 거예요. 별. 별이죠, 그죠? 별태 맞죠? 쉽죠? 그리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사사사자 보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나라는 의미가 되죠. 십자가에 달렸으니까 대가 되죠. 그 다음에 일사는 뭐냐면은 군인들이 신포도주를 갈대에 매어, 갈대에 매어, 갈대에 해면을 꿰어가지고 이었단 말이죠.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뭡니까? 하나님의 그 권위를 승계하는 자죠. 계승하다, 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이스라엘 왕이라는 거죠. 이 사람이 그 다윗 왕이 솔로몬이 있듯이 하나님의 그 권위를 잇는 메시아다는 거죠. 있다, 계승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짖는 건 뭡니까? 해산한 여인처럼 헐떡이면서 부르짖는 거죠. 이 해산한 여인이 계시록에 보면 뭐라 되어 있습니까? 열두 별의 관을 썼다. 해를 옷 입으시고 발에 달이 있으시고 열두 별의 관, 열, 열두 별의 관을 썼, 어, 어, 관을 썼다. 이래 되어 있죠. 열두 별, 별하고 관계되어 있죠. 그리고 그때 어떻게 하면 붉은 용이 꼬리로 별의 삼분의 일을 땅에, 땅에 떨어뜨렸다. 그래서 별하고 관계 있어요. 자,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을 때 어떤 거하고 관계 있다고요? 별하고 관계 있다. 그래서 별성자도 메시아가 날 때 뭐가 관계가 있다고요? 별하고 관계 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을 때 별하고 관계 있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부르짖을 때 하늘에 오신 아들을 낳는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은 것처럼 메시아께서 십자가에서 아들 자기 자신을 낳는 거죠. 그때 관련된 게 뭐죠? 별이다. 라는 거죠. 그게 별태자가 됐어요. 그래서 한자에 보면 별이라는 게 참 많이 나옵니다. 별진자도 있고 뭐 별이 계속 나옵니다. 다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 이스라엘 야곱에서 나온 별과 같은 다윗의 별과 같으신 그분이다. 그래서 이것이 별태자 나, 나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